혹시 운동은 무조건 매일 해야 효과가 있다 또는 적당히 쉬면서 운동해야 한다는 상반된 조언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한쪽에서는 하루라도 쉬면 손해라고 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휴식도 훈련의 일부라고 강조합니다. 도대체 누구의 말이 맞을까요? 중요한 건 균형 잡힌 접근입니다. 사실 매일 운동 자체는 나쁜 것은 아니죠. 오히려 운동을 습관화하고 꾸준히 움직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다만 강도와 부위를 적절히 분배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무산소 근력 운동은 주 2에서 3회씩 부위별로 나눠서 하고 사이사이 날에는 가볍게 유산소나 스트레칭, 걷기 등을 하는 식이죠. 이렇게 하면 몸을 쉴 부분을 쉬면서도 거의 매일 움직이게 되니 근육 성장 자극도 충분히, 지방도 꾸준히 태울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컨디션을 관리하면서 오래 운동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 특히 근육 성장, 지방 감량, 부상 위험에 대해 이 세 가지 측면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과학적 검증을 통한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